시작합니다.
<laughs> 자른데.
역시. 많이 보면은 그러니까 그 포즈 걸린
잠깐만. 야, 씨.
잠시만.
부분은
저기도 당황했다.
<laughs>
<laughs> 야, 랜서 아래 안 밀어? 이 새끼 씨, 왜 또 갔어 저기?
야, 씨. 이거 왜 여기 있어?
아, 나 이거 오라 때문에 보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코아코 미안데? 어디?
위에 아키야. 위에 아키야.
디노고.
사츠키, 위에 사츠키. 사츠키.
텔이다.
경험치 좀 옆에서 뺏어 먹어야겠다.
텔. 바텀으로 텔 탔다 보니까.
아, 뭐야, 깜짝이야, 씨.
변신이에요?
아니었어? 어디로 텔 탄 거야? 사츠키.
오, 쉣.
아, 탄 거 맞구나.
아, 아케아가 여기 있네?
언덕에는 내가 있다.
이거 이리로 간 것 같은데?
어.
저기네.
아씨.
이거 아짜코 센터 계속 파밍하세요, 이거. 아짜코 커야 되니까.
가자, 가자.
님 너무 괘씸해서 드릴 생각 없어.
아,
시야 너무 좁다, 밤이라.
아까 아케아 14던데.
난
레벨 왜 이렇게 높아요?
크립을 다 먹고 있거든요.
분명 우리 팀 랜서도 creep을 다 먹는 것 같은데. 허허.
1렙만 다 먹었어.
저렇게 쓸모가 없는 거야, 씨벌.
저쪽에 야, 뭐냐?
와, 16분 바지야? 미쳤네.
빨리 뽑았네.
이거 한번 대가리 따자.
깡이 오지겠네. 씨.
가고 있음.
잠시만.
아, 근데 아키아도 있네.
이거 아케아 디스. 이거 아케아 노안티. 아.
가. 가.
디노 그냥.
뒤져. 뒤져. 나 안 튀거든.
저 궁이 없는데?
독을 묻혔으니 얼마 가지 못할 거야.
못 잡겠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솔로 없어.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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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없어, 없어. 못 밀어, 못 잡아.
또 없음.
이거 디스.
아.
뭔데? 아, 나 지금 디스.
피나 퍼레 올 거거든? 아, 신 죽었다. 이거 퍼레온이에요. 저 헥서 돌면 죽겠다. 다 잡고.
일단 안티를 물고 튄다? 그냥 죽네.
오, 야, 씨.
랜서 그래도 2차까지 밀었네요. 아, 아래.
이거 저 위에 올라가는데. 그냥 검이죠? 갑니다, 위. 가요, 가요, 가요.
공증포 하나만 주세요, 공증포.
공중포요?
아, 이거 히스이.
바닥에 던져놨어요.
네.
바닥에 던져놨는데 세대 걸렸네.
둘 다 죽었단데.
아, 이거 형 히스이 두 판을 바로 박아버리시지. 땄네, 그러면.
아, 근데 지금 피나가 존나 계속 크고 있네.
아, 그건 어쩔 수 없지. 방금은 세네 온 거라 가지고. 포아포 하래. 왼서 그냥 날창쿨 짧으니까 저런 거 빅 웨이브 정리하는데 던져.
오케이.
아니, 랜서! 이건 내 거구만.
피나 여기 있네.
먼저 여기.
감사합니다.
아래 가야겠네, 내가.
오, 야, 씨. 깜짝이야.
나 디너 이제 좀 힐 될 것 같아. 가자.
아, 별로 좋은 그게 아니라서. 피나 위민다.
광도는 들어야 된다.
아, 이거 상대 미딥인가?
광도는 난?
아키야. 아니, 씨. 나이스. 바로 한 번 박아버리네, 진짜 그냥.
뭐야.
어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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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 사람 빼.
갈 뺐다, 그래도.
잘 뺐다.
짜게 짜게 뺐다.
아이씨, 한 발을 바로 박아버리네, 진짜.
아,
아씨, 이거 못 잡겠다.
광도를 내가 안 들고 있었구나, 방금.
딜이 안 되네.
아래다.
아씨.
72. 맞춰갖고 템파밍 좀 더 해야 되고, 위 밀고 있고.
하르페 팔면은 카레가 바로 나오긴 하는데,
일단 들고 있어.
지금 쌈노딜일 것 같아서 이거라도, 이거 팔면은 그냥 파밍이나 하려고.
위다, 위.
랜서 어디가?
아, 나 텔쿨인데?
지나갑니다.
지금 디노 보여.
아, 나.
나 이거 난 2차 밀려간다, 그냥.
갈 거면 날창이나 던지고 가든가.
이게 진짜, 아,
이거 랜서 따이겠다.
빠졌네.
버커 아래.
여기 있어.
사측이 방금 텔 아니었나? 이거 아래겠다.
아, 방금 사츠키 만났어요, 쪽에서.
그니까 텔 아니었어.
랜서가 있네. 랜서 쪽에.
아, 비켜!
아, 이쪽 노렸네.
으앙!
本題に入ろ
죽여줘!
이거, 페어, 아이고.
피나가 진짜 지금 다 쓸어먹는다. 아, 좆빠졌네, 이거.
아, 빠지는 방향이 전망이.
아씨, 안 죽네.
아, 우리 랜서 너무 너무 무쓸모하다 진짜.
죽었다.
램붕이 진짜 <laughs> 너무 약하다.
아, 약하고 둘째치고 하는 게 아예 없는데?
근데 이거 지금 방금 전 거 5대4 싸움이었는데도 이렇게 그냥 신말리인데.
5대4 아니었지? 나도 없었는데.
그래?
한 달 없었어요. 네.
저쪽 코아쿠도 없었을 텐데?
코아코 계속 밀고 있어?
네, 다들
우리 랜서 없었고 나도 없었는데 뭐.
4대 3인데?
아니 쟤는 근데 한 발 왜 나한테만 박냐? 짜증나네. 아니 씨발 아까 그 싸움에서 그럼 한 발 안 써? 안 쏘고 계속 있었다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아키아도 좀 늦게 오긴 했어. 방금 여기서 봤을 때 히스이 사체키 그리고 하나 뭐 있더라. 피나? 이렇게 보였었거든.
위 피나 분신이구나.
어이씨.
아처 검이 아직 1렙이네. 이거 아래다.
저기 너무 걸려, 일로 돌아가야겠는데? 이거 이러다가 걸리면 뒤지겠는데?
졸라 테를 타든지 아니면
텔을 타야겠네. 뒤로 텔 탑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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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 올 생각 없는데?
잠깐만.
마이티한테 걸렸어. 걸렸어 지금.
난 뒤로 텔 타겠다.
나 텔 필요 없어.
계속 있네 저기.
저게 꿀 발라놨나? 디노 온이거든 이제.
이거 쟤네 위로 돌아올 수도 있겠다. 안 비는 거 보니까 지금. 미드에 빨간 아키아네. 아니 랜서고 가만히 있으면 아래 나가지 왜 뭐하고 있냐 가서.
뭐 이거 들어가라고?
지금은 모르겠다.
응.
어디 하나 지금 노릴 텐데.
들어가네? 나 들어가네?
피나 분신?
아래 가겠다.
분신.
피나 아래 쪽에서 온 거 보니까.
아니, 이거 자르고 갈 것 같기도 해, 근데.
아래라니까?
왔네. 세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있죠?
있어요.
지금 피나 안 보인다. 피나 위 역태 올 것 같은데? 싸울 거면 빨리 싸워야 돼.
싸워?
피나 왔네. 로아, 로아.
아!
와, 씨발, 나한테 몇 개를 박냐, 진짜?
뭐야, 다 죽었어?
아, 나 살았어. 아차코, 아차코.
아우, 존나 아프네, 진짜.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어차피 템도 안 되고.
아, 배려 가는 게 넌 이걸 갔어야지.
아, 저쪽까지 한참 돌아갔어야 돼서. 센터에서 여기서 보이자마자 아래 들어간 거라.
아, 그니까 니가 테를 여기 탔을 거 아니야. 끊었으면 안 되지, 그거를.
아, 텔 안 타고 그냥 여기서 기다리다가 영업인 거임.
아니, 그게 아니라
라인을 밀었다, 야.
아씨.
뒤진다, 쟤.
야, 이거 지대? 개세다, 씨.
바지니까.
아, 바지는 둘째 치고 지금 얘가 노방어력인데. 너 이거 더블 맞으면 뒤진다. 죽겠다 그랬어, 저거.
아씨. 타이밍 못 맞춰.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 하고 나서 테를 끊었잖아, 제가. 끊고 안 끊고 그냥 이걸 했어야지, 이렇게.
에헤이.
난 그냥 일단 칼에 살 돈만 모아둔다?
뭐하나? 안 팔고 나오냐?
네, 지금 5,300원 있거든? 1,000원 남았어, 1,000원.
빨리 버려야 돼. 위에 4체키.
일단 아렌나 빨면서 어떻게든 돈.
아, 근데 진짜 아케아가 너무 나한테만 한 발 쓰니까 아처가 되게 프리하다.
그건 맞아. 원래 아초 방금 전에도
그러니까 아처 진짜 대놓고 온 거였는데 그냥 나만 보이면 한 발로 박아버리네.
방금 전도 아처한테 박았으면 우리 그냥 우리만 다 뒤졌어.
그니까 한 발 저한테 먼저 쏘고 왔잖아요. 난 솔직히 그 달소리 일부러 맞은 거였거든. 설마 나한테 쓸라나 싶어서. 근데 그 설마가 맞더라고. 위 피나. 짭이네.
분신.
피나 이쪽에 있겠네. 이런 거 보니까.
나 웨이브 좀 빨아야 되는데 나.
나 일단 달 나오고.
어, 나무 자랐네.
상대 위 모이는 것 같다. 아래. 이거, 아씨, 이거 피나. 이거 상대 아래로 들어온다.
나 일단 갈게. 최대한 빨리 갈게 나도.
예, 봤어요. 아마 이거 여기서 할 거임. 아, 이거 건물 너무 쉽게 줬는데? 와, 진짜 너무하다.
아, 이게 맞아? 살긴 살겠다마는.
진짜 나한테만 박네, 쟤. 참, 씨, 할 말이 없네.
원하는 관계.
아씨.
닌 너무 뻔하게 쓰는 시점에서 졌다.
미드 다 밀리고 위에도 거의 다 밀리겠네.
아, 위 벼락까지는 안 줄 것 같네.
빠르면 타워까지는 줄 것 같아. 아니다? 얘네도 좀 늦네.
아니, 늦는 건 아닌데, 우리가 레벨이 그렇게 안 높아서. 그래서 그런 거야. 아, 근데 방금 밑에는 진짜 좀 뻔하게 예상한 거였는데, 이거 텔을 타지 그랬냐?
촌이 60원 주네.
방금은 그 우물에서 올 게 아니라 텔을 탔어야 되는 건데. 쉽지 않네, 쉽지 않아. 피나템 저래가 잡기도 힘들어. 피나 노안티.
와, 찔창 레전드.
실창 레전드긴 하네, 살짝.
아,
미드 가자. 찔창 좀 심레전드네.
세팅이 풀렸어.
이거 나 나올 때까지 안 밀려나?
아, 빨리 미드 밀고 텔 타야지 뭐.
아, 아처가 이미 탔어.
아, 상관없어. 이거 아케아 분명히
뭐야, 씨.
이 나한테 한 발 박으려고 하네 지금.
아, 랩차가 확실히 난다.
맞지? 아, 못 미냐 이걸. 짜증나네. 아, 이거 반응도 좀 하지. 에이. 제발 여러분 좀. 왜 계속 쪼냐. 아, 참. 4대2인데.
참, 얼마 남았냐? 600원?
아, 일단 나 카레 뽑았다.
아, 참.
카레 없는 척 해야 되나?
아, 상관없어. 지금 바로 올 거야, 위에.
근데 나 디나 쿨이다.
이거 미드 오네.
어우, 나 잘릴 뻔했다, 방금. <laughs> 멍하니 서 있다가.
저 찐이다, 피나. 설에 쓰겠다.
에헤.
이건데 죽었다, 신지. 와, 진짜, 씨. 개반해. 저기요, 저기요. 오케이, 잡았다.
없어요, 없어요.
여기 디스 해줘야 되는데?
이거 호응 좀만 됐어도. 방금 유린 군세대 각 되게 잘 봤는데 호응이 아예 안 되네.
Humanity is in peril. Yes, yes, I'm on it.
<coughs>
이거 자꾸 쳐요 그냥. 아, 쳐.
나 가고. 기 되나?
아, 씨, 안 날아가네.
리주 걸었는데 사나? 사네? 이거 본체를 치지. <laughs> 아, 근데
야, 본체 안 눌렀는데 잘못 눌렀나 보네. 아, 참.
본체 치든 안 치든 이미 좀 밀린 상태여갖고.
아, 저 발도 있는 것 같은데.
발도 있을걸?
있겠지?
있어, 있어.
피 나와가지고 못 맞겠다.
피나 멸창이네.
멸창을 갔네. 풀템이야, 지금, 저게.
나도 창은 두 개가 나오긴 나왔는데.
아씨, 나만 맞았어. 아, 아니네.
아, 나도 맞았어.
잡아야 된다 이거. 코아코요. 염병을 해라 진짜.
이거 그냥 빨리 GG 치고 한 게임 더 돌리자.
치고 한 게임을 새로 하자고요?
어, 빨리 돌리면 한 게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들 얘기하시면은 뭐.
참 7연패 이기질 못하네.
GG 칠까요, 그럼?
아유, 어차피 여기 넥서스 쪽이라서 여기서 마지막 한타 때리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치면 될까?
야, 40분 됐다 힘쓰냐 이제?
응?
40분 됐는데 힘쓰냐고.
아니? 뭐, 어떻게 써, 씨.
씨발, 그러면 40분 얘기는 왜 한 거야? 뒤질래?
<laughs>
뭐였는데?
개 패고 싶네.
랜서 걸리셨거든요, 카가린.
야, 랜덤 뭐야, 너네?
우리 아차코랑 랜서.
아차코랜서요.
아차코 랜서.
그럼 씨 40분이라고 얘기는 꺼내지 말든가. 죽일라고 씨.
오케이.
<laughs> 오케이. 말하는 거야. <laughs> 세상 느긋하네. 어이구, 씨발, 뭐야.
아, 발도 잠시만. 오케이, 됐다.
아, 괜찮아.
날창 레전드.
날창 레전드. <laughs>
내가 봤을 때 지금 랜서 디템 다 팔고 탱템 간 다음에 찔창 셔틀 해야 함.
해도 해도 뒤질 거임.
근데 지금은 너무 늦었음. 40분이라서.
열창 팔고 카레이도나 사라 그냥. 그게 더 인간 구출할 수도 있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탱템 들고 앞에서 비벼줘야 함. 이거 아차코한테 모든 걸 맡겨야 한다, 이거.
랜서 피 빠지는 거 보이네 진짜 씨.
아니, 뭐 조합 자체가 아차코한테 모든 걸 맡겨야 된다. 어쩔 수가 없어.
아니 신지 근데 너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나?
어. 아, 연병 씨발. 맞네 이거.
형, 로아! 우리 아케아도 카레 샀네. 원피피.
<coughs> PC 잔다고? 뭐임?
진짜 골고루 한다.
<laughs> 방금 어쩐지, 그러니까 세대가 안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방금은 랜서가 좀 잘했다.
랜서가 옆에서 찔창하길래 솔직히 그냥 우클릭 해놓고 콜드 박아놨는데, 방금.
랜서가 방금.
아케아도 카레도 샀네.
부실 먹다가 쏟았.
와, 또 한 발 하겠지?
아!
미쳤다, 한 발 하네.
아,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아, 안티보다 무적 눌렀어야 되는데, 아, 씨.
씨발, 일로와.
아니, 그냥 방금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무적 문제가 아니라 포지셔닝이 조금 문제였는데.
일로와.
와.
일로와. 아, 제발.
아,
미쳐.
지지.
근데 이건 뭐 힘들지.